타이어도 어, 새 거니까 이제 내 차 그대로 타시면 되고, 그다음에 선루프나 이런 거 다 있고요. 사이드 미러 오토도 지금 다 돼요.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안에 보시면 선루프도 좀 다 들어가 있으니까 선루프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오토 슬라이딩 되는 거 원하시잖아요.
예.
네. 아, 저쪽에 열렸다.
예.
오토 슬라이딩 다 되는 거예요.
오.
그래가지고 옵션은 선루프, 뭐 후방, 뭐 후방 카메라, 내비, 내비 다 돼 있는 거고, 닫으실 때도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안에 버튼 한번 누르시면 버튼으로 닫으셔도 돼요.
예. 아,
그래가지고 애기들이나 태우고 있을 때 그냥 문 열어주기 편하죠.
예.
그리고 잠궈 놓을 수도 있어요. 안 열리게. 그걸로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슬라이딩 뭐 사고는 없는 차고 근데 휀다 교체만 하나 있어요.
예.
그래서 휀다 그만 하시면 되고.
요것도 나중에 빼도 되죠?
어, 이것도 그냥 탈부착 되세요. 네. <laughs> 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안에 버튼 이걸로 열고 닫고 이걸로 하시면 돼요.
예.
버튼 눌러가지고.
아, 예.
그리고 블랙박스가 있는데 앞 채널, 후채널 다 되는 거예요.
예. 예.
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니까 저희가 하이패스만 등록하셔가지고 그 카드만 사셔 꽂으시면 돼요.
아, 예. 예.
하이패스 룸미러. 그리고 어, 지금 저 멀리서 오, 오, 저, 오셔, 오셨는데 지금 카니발 출고 하나 하고 있어요. 보시면은 음. 어, 사고도 없는 차량이고 무사고 차량에 금액도 좀 많이 저렴하게 나왔고, 여기 오늘 오전에 통화하셨다가 저 믿고 광주에서 케이티엑스 타고 지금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오늘 당일날 차량 보시고 바로 출고하시는 거고요. 어, 화- 화질이 좀 뿌옇게 나오네요. 근데 이거 차 실제로 보면 광택질이 다 되게 깔끔하고요.